네, 이번에는 시사의 중요성입니다. 앞서 제가 여러 강의에서 언급했듯이 논술은 지식을 암기하는 시험이 아니라 지식의 활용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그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느냐라는 그 능력이 바로 어디에서 나오느냐? 여기 나와 있는 이 시사에서 나옵니다. 시사를 여러분들 좀 어려운 단어로 느낄 수도 있는데 쉽게 표현하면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즉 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뉴스라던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시사를 갖다 잘 여러분들이 몸속에 좀 간직을 하고 있어야지만이 논술시험에서 제시문에 나오는 그 제시문을, 즉 지식, 제시문을 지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지식을 여러분들이 이 시사를 통해서 활용을 함으로써 좀 더 설득력 있고 논리성이 강조된 본인의 주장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한번 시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시사는 논술에서 본다면 다면적 사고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치, 그 다음에 경제, 국제, 사회, 문화, 과학, 그 다음에 역사, 문화, 철학, 이러한 모든 부분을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평상시에 잘 접해 놓고 있어야지만이 제시문에서 이러한 각 분야별로의 학문적 지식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사라는 거는 어느 특정 영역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이 다 이에 해당되기 때문에 관심을 둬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만큼 평상시에 뉴스를 좀 자주 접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주 접하다기보다는 의무적으로 매일매일 시사를 갖다 여러분들이 좀 접하기 위해서는 뉴스를 꾸준히 반복적으로 좀 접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생활화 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식을 활용하는 능력은 사회에 대한 지속적이고 깊이 있는 관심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이러한 시사적 분야를 조금 이해를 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논술에서 제시문이 바로 뭐야? 이러한 지식을 나름대로 활용할 수 있는 시사와 연결고리를 띠는 거고, 또 논술 제시문에는 보게 되면 이러한 통계자료나 통계자료, 즉 표나 그래프 그림이 나오는데 이것도 뭐야? 지식보다는 이러한 시사를 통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게 더 쉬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프라인 강의에서도 항상 강조하는 게 다른 책을 많이 읽으라는 소리는 하진 않지만 반드시 매일매일 시사를 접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자기주장을 설득력 있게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제가 이렇게 누누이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방법론으로서 좀 한번 얘기를 해주자면, 여러분 뭐 네이버나 다음이나 이런 포털 사이트 가서 보게 되면 뉴스와 관련되는 이 챕터를 들어가 보시면요, 이렇게 전체가 나와 있고 사회, 정치, 경제, 국제, 문화, IT 이렇게 분야별로 나와 있죠. 그럼 이러한 세세한 기사가 나오는데 그 각각의 세세한 기사를 뭐야? 여러분들이 어떻게 논술적인 주제와 연결시켜서 보느냐. 그러니까 단순히 기사로서 보는 게 아니라 이게 과연 논술 시험에서 나온다고 접목을 시켜본다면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느냐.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한겨레 신문에서 삼성의 뭐 포탈 장악에 대한 의혹 보도가 나와 있다. 그러면 이러한 세세한 기사로서 보는 게 아니라 뭐다, 그거를 자본과 언론의 유착, 그 다음에 뭐 학교 폭력 사건이 있으면 뭐야, 폭력과 교육, 그 다음에 어느 두 국가 간에 국교가 단교됐다. 그러면 뭐야, 종교와 국제사회, 그 다음에 뭐 추경 심사를 했는데 그걸 단순 뉴스로 보는 게 아니라 공무원과 일자리, 그 다음에 뭐 사법개혁을 시동했다. 그러면 뭐야, 뭐 법과 사회, 그 다음에 트럼프 케어, 뭐 오바마 케어하고 받아야 되는 뭐 트럼프 케어 이런 걸 기사를 갖다 접하게 되면 뭐 복지와 이념, 그 다음에 뭐 중국의 뭐 인권주의자가 사망을 했다. 그러면 인권과 중국의 뭐 국가주의, 그 다음에 여성병원의 뭐 결핵 사태 이런 것도 뭐야, 의료복지, 이렇게 좀 더 확장된 개념으로서 여러분들이 논술로 주제화시켜서 기사를 접근해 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마찬가지. 그래서 이제 좀 더 세부적으로 보면은 사회에 관련되는 이러한 기사들, 그 다음 또 한번 봐보실까요? 경제에 관련된 이러한 또 기사들, 그 다음에 정치에 관련된 이런 기사들을 또 여러분들의 논술로 주제화시켜서 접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문화와 관련된 이런 기사들 또 부분별로 해서 여러분들의 논술 주제와 접목을 시키면 되고요. 또 국제사회에 관련되는 기사들을 통해서 또 논술로 여러분들 연결시켜 주시면 되고요. IT와 관련되는 것도 정보 사회와 관련되는 이러한 주제와 연결시켜서 좀 이해를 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방법론적으로 아주 구체화시켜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거는 뭐 대입수험생이나 편입수험생 다 똑같이 해당되는데 항상 신문을 갖다 읽어야 되는데 신문에서도 가급적이면 사설을 꼭 읽기 바랍니다. 이제 간혹가다 선생님 뭐 진보적인 매체도 있고 보수적인 매체도 있는데 어느 걸 읽어야 됩니까 할 때 여기서 말하는 거는 내용적인 부분보다도 신문 사설은 굉장히 짧은 글인데 이 압축적인 이 짧은 글에 굉장히 그 신문사의 논조를 강하게 드러냅니다. 설득력 있게 쓰려고 굉장히 강하게 쓰거든요. 그래서 내용보다는 이러한 나름대로 형식, 이 짧은 글 안에서 어떻게 주장을 전개해 나오는지 그런 형식적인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데 있어서 사설이 좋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내용적으로는 뭐야? 진보와 보수의 두 내용을 보게 되면 서로 대립성을 띠겠죠. 그래서 이러한 대립성을 띠는 내용이 논술의 비교약형을 연습하는 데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진보와 보수 두 계열의 나름대로 내용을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칼럼도 읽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칼럼을 주로 쓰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대학 교수님들이 주로 신문에 칼럼을 기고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내 답안을 채점해야 될 교수님들이 과연 글을 어떻게 쓰느냐, 논리적이고 설득적인 글을 어떻게 쓰느냐, 그걸 보게 되면 우리가 적을 알면 백전백승인 것처럼 나를 채점하는 교수들이 글 쓰는 방식, 그 다음에 내용의 설득력, 이걸 보게 되면 훨씬 더 내 글이 좀 더 나아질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꼭 대입 수험생뿐만 아니라 편입 수험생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책을 읽을 때 굳이 여러분들이 무슨 이제 간혹가다 그런 강사들이 있어요. 꼭 무슨 철학책, 어떤 책을 읽어라. 그 다음에 굉장히 어려운 경제학 이론이라든가 사회과학 이론책을 꼭 필독서로 꼭 읽어라 하는데, 그건 저는 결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특히나 아직도 논술을 철학이라고 생각해서 철학책을 읽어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아주 잘못된 경우고요. 가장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어떤 기본적인 상식 수준의 지적 수준을 갖다가 답안에서 좀 드러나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고등학교 때 여러분 사탐 교과서 있죠. 이걸 구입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읽어주시면 좋습니다. 편입 준비하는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 좀 구입을 하든지 아니면 동생이라든지 주변의 지인한테 구해서 보면 되고요. 대학 입시 수험생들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3학년이면 당연히 사탐 교과서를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책을 읽어야 됩니다. 문제집을 읽어서 지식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완전한 문장체로 되어 있는 교과서 그 자체를 갖다 읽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탐 교과서, 지리, 한국 지리나 세계 지리 이런 지리와 관련된 이런 건 안 읽어도 됩니다. 대신 그 외에 윤리와 관련된다는 거라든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부분의 사탐 교과서는 좀 빠른 속도로, 이것도 시간을 길게 잡을 필요 없어요. 하루에 한 책을 갖다가 주말에 읽으면 충분히 가능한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감 갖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씩 쭉 읽어 내려가면 굉장히 시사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굳이 여러분들이 특정 어떤 도서를 갖다 읽는다 그러면 논술에서는 자본주의 사회를 갖다 얘기하는 데서 이 경제학이 나름대로 중요한 의미를 띠는데, 이 또 경제학을 중요시한다고 해서 여기에 관련되는 전문 서적을 읽게 되면 너무나 어렵습니다. 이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유시민 작가가 쓴 경제학 카페, 아주 스테디셀러죠. 오랫동안 베스트셀러를 하고 있는데요.
이 경제 카페를 읽으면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가 경제로 어떻게 연결되는가 내용적인 부분에서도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유시민 작가가 글을 쓰는 게 굉장히 논리적으로 형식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완성도가 높은 글을 쓰고 상대방에게 어려운 내용도 쉽게 전달하는 그런 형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용뿐만 아니라 형식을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TV, 꼭 신문이나 텍스트 이런 책뿐만 아니라 이러한 TV만 제대로 보더라도 뭐야? 충분히 시사성이 많이 늘 수 있다. 그래서 여기는 EBS 다큐 프로그램이라든지 EBS 지식 채널 E, 그 다음에 이러한 잡학사전 관련되는 프로그램, 그 다음에 토론, 일요 진단 같은 시사 토론 프로그램, 이슈를 말한다. 그 다음에 종편 같은 경우에서도 썰전이나 외부자들, 그 다음에 강적들, 판도라 이런 거 꼭 무슨 이념적으로 진보다 보수다 중도다 이런 거 따지지 마시고 거기에 나오는 인물들이 과연 좋은 내용을 했을 경우에는 그걸 자기 걸로 받아들이고 뭔가 좀 안 좋은 방향으로 얘기했거나 좀 틀리게 좀 짜증나게 얘기했다 그러면 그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좀 접근해서 본인 시사로 가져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러한 탐사 프로그램 스포트라이트라든지 그것이 알고 싶다. 그 다음에 다큐, SBS 스페셜, MBC 스페셜, 지금은 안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2589 이러한 나름대로 시사 프로그램, KBS 스페셜 다큐멘터리, 그 다음에 이러한 아주 시사적인 보도 접근 프로그램이죠. 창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세계는 지금 이런 걸 통해서 국제적인 거, 추적 60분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TV만 제대로 잘 효율적으로 접근하더라도 시사에 대해서 굉장히 방대한 양을 여러분들이 섭렵하는 게 가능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러한 프로그램까지 제시를 해줬는데요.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이걸 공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습관이다, 생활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충분히 시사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폭넓고 또 아주 전문적이진 않더라도 논술 답안으로서 설득력 있는 내용을 접근하는 데 있어서 지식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